당신이 사는 집은 계절마다 스스로 온도를 조절할 수 있나요? 한국의 전통 가옥, 한옥은 몇 세기 전부터 이미 그런 기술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게 자연의 흐름에 맞춰 숨 쉬는 집. 외국인들이 한옥에 발을 들이는 순간 단순한 건축물이 아닌 살아있는 공간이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만약 집이 사람처럼 숨 쉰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바로 한국의 한옥이 그렇습니다. 바람이 지나가고 햇살이 스며들며 계절의 변화에 따라 살아 움직이는 공간. 외국인들은 이 집 안에서 단순한 거주가 아닌 자연과의 공존을 경험합니다. 그들은 묻습니다. 어떻게 이런 집이 수백 년 전부터 존재할 수 있었을까? 한국의 전통 가옥인 한옥은 단순한 집이 아닙니다. 바로 수백 년 전부터 패시브 하우스 개념을 실현한 건축물이죠. 온돌이라는 난방 시스템은 바닥을 데워 겨울에도 따뜻함을 유지하고 대청마루는 공기의 흐름을 이용해 여름에도 시원함을 제공합니다. 게다가 모든 자재는 백 퍼센트 자연 소재로 해체 후에도 재사용이 가능하다는 사실. 외국 건축가들이 한옥을 보고 최고의 친환경 주택이라고 감탄하는 이유, 이제 이해가 되시나요? 여러분은 마지막으로 진짜 자연을 느낀 게 언제였나요? 도심 속 콘크리트 벽에 갇힌 채 바람의 소리, 나무의 향기, 햇살의 온기를 잊고 살진 않으신가요? 한국의 한옥은 단순한 집이 아닙니다. 문을 열면 바람이 들어오고 나무 기둥은 사계절의 숨결을 품어냅니다. 이곳에 서면 마치 자연이 당신을 포근히 감싸는 듯한 느낌이 들죠. 혹시 이런 집에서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 해본 적 있나요? 저는 알렉스, 프랑스에서 온 건축가로 한국의 전통 건축을 경험하기 위해 한국을 찾았습니다. 이번이 벌써 세 번째 방문이네요. 처음 한옥을 경험하고 그 매력에 빠져 이제 한옥은 제 인생에 빼놓을 수 없는 관심사가 되었고 이번 방문 역시 한옥을 다시 한번 체험하고 싶은 욕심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최근 한옥의 아름다움과 우수성이 세계적으로 인정받으며 여러 나라에서 한옥 건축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 조지아주 엘리제이시에는 사십여, 사십여 채 규모의 한옥 마을이 조성될 예정으로 이는 전주 한옥마을을 모델로 한 프로젝트입니다. 또한 필리핀 마닐라의 최대 쇼핑몰인 아얄라 몰에는 K타운 프로젝트를 통해 한옥 단지가 조성될 계획입니다. 이러한 한옥 수출은 한국의 전통 가옥의 우수성이 알려지면서 성사되었으며 베트남, 알제리 등에서도 한옥 정자와 정원이 수출되었습니다. 이처럼 한옥은 단순한 건축물을 넘어 한국의 전통과 자연과의 조화를 상징하며 세계 각지에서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한옥이 현대 건축이 배워야 할 중요한 가치를 지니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건 단순한 한옥이라는 건축물이 아닌 시간을 초월한 한국의 지혜와 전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외국인들이 한옥을 보고 감탄하는 이유는 그저 예쁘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 안에 담긴 과학, 철학, 그리고 자연과의 조화에 놀라고 감동하죠. 여러분도 이 여정을 통해 한옥이라는 공간이 어떻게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지 함께 느껴보시겠어요? 단순한 전통 가옥이 아닌 첨단 과학 원리와 자연 친화적 설계가 담긴 한옥의 비밀. 왜 세계적인 건축가들과 환경 전문가들이 한옥을 완벽한 친환경 건축물이라 부르는지, 그리고 이 전통 속에 숨겨진 한국인의 지혜와 철학은 무엇인지 탐구할 것입니다. 한옥의 아름다움, 기술, 그리고 전통의 깊이를 통해 여러분도 새로운 시선을 얻게 될 거예요. 수백 년 전 지어진 집이 어떻게 현대의 친환경 건축물보다 더 앞선 기술을 가졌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온돌의 따뜻함, 대청마루의 시원함, 그리고 사계절의 변화를 집 안에서 느낄 수 있는 놀라운 경험. 한옥에서 자연과 하나 되는 느낌에 감동한 순간들을 함께 느끼며 이 공간에 숨겨진 과학과 철학을 새롭게 바라보게 될 겁니다. 처음으로 한옥에 발을 들였을 때 저는 마치 시간이 멈춘 공간에 들어선 것 같았습니다. 번잡한 거리에서 몇 걸음 떨어졌을 뿐인데 이곳은 전혀 다른 세상이었죠. 입구를 지나자마자 나무로 된 대문이 삐걱거리며 열렸고 그 소리는 마치 저를 과거로 초대하는 듯했습니다. 마당 한가운데 자리 잡은 작은 연못 위로 잔잔한 물결이 일렁였고 그 옆에는 오래된 소나무가 든든하게 서 있었습니다. 나무 기둥은 햇살에 반짝이고 대청마루 위로 부는 바람은 마치 자연이 속삭이는 듯했습니다. 발밑의 온돌은 겨울의 차가운 공기 속에서도 따뜻함을 전했고 창밖으로 보이는 한지 창호 사이로 스며드는 빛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고요함을 선사했어요. 그 따스한 빛은 벽에 부드럽게 반사되어 방 안을 은은하게 밝혔습니다. 저는 한옥 안에 서 있는 동안 벽이나 천장이 숨쉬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나무와 흙, 그리고 한지로 만들어진 집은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 같았어요. 바깥의 바람 소리와 새들의 지저귐이 집 안으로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마치 자연과 하나가 된 듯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처음 한국에 오기 전까지 저는 전통 건축이라 하면 단순히 오래된 건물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아름답긴 해도 현대 기술과는 비교할 수 없을 거라 여겼죠. 프랑스에서 배운 건축학 지식으로는 전통 건축은 보존 가치만 있는 유산일 뿐 실용적인 의미는 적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한옥에 발을 들이는 순간 제 생각은 완전히 깨졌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오래된 건물이 현대의 친환경 주택보다 더 효율적일 수 있지?
특히 온돌 시스템은 단순히 바닥을 데우는 방식이 아니라 연료를 최소화하면서도 집 전체를 고르게 따뜻하게 유지하는 에너지 효율의 극치였습니다. 대청마루에 앉아 시원한 바람이 몸을 감싸는 느낌을 받으면서 저는 왜 이런 기술이 서양에는 없었을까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졌습니다. 그때 깨달았어요. 우리가 현대 기술이라 부르는 것들이 사실은 이미 수백 년 전 이곳에서 실현되고 있었다는 거요. 한옥의 구조는 단순히 전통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환경을 고려한 최첨단 설계였습니다. 저는 이 경험을 통해 지금까지의 제 편협한 시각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전통이 곧 낡은 것이라는 생각은 이 한옥 앞에서 무너졌습니다. 이곳은 단순한 집이 아니라 사람과 자연이 함께 숨쉬는 공간이라는 것을요. 한옥은 단순히 전통의 산물이 아닌 현대에도 여전히 유효한 지혜의 결정체였습니다. 이런 공간에서 살면 매일매일 자연과 대화하며 살아가는 기분이 들 것 같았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이런 집에서 산다면 매일 아침이 새로울 것 같아. 자연과 함께 숨쉬는 느낌. 이게 진짜 집이지. 지방의 한옥마을에서 머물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저는 한옥을 직접 체험하기 위해 한 달간 이곳에서 머물기로 했어요. 어느 날 아침, 저는 대청마루에 앉아 따뜻한 차 한 잔을 들고 있었습니다. 부드러운 아침 햇살이 한지 창호를 통해 방 안으로 스며들었고, 나무 기둥은 그 빛을 받아 따뜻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바람은 조용히 지나가며 대청마루 위에 떨어진 낙엽을 살짝 흔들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모든 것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이 공간에서 어떤 특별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찾고 있던 게 바로 이거였구나. 그러면서 그토록 바라던 한옥에서의 고즈넉한 시간을 보내며 저는 한옥과 관련해 여러 가지 경험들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저와 함께 머물던 친구 마리아는 저와 같은 건축가지만 그녀는 주로 유럽의 고딕 건축과 현대, 미니멀리즘 디자인을 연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자연 친화적 건축과 지속 가능한 디자인을 중요하게 여기는 반면 그녀는 구조적 아름다움과 세련된 형태에 더 집중하는 성향이었죠. 그래서 우리는 종종 건축 철학에 대해 열띤 토론을 벌이곤 했습니다. 어느 날 우리는 대청마루에서 한옥의 구조적 아름다움과 기능성에 대해 토론을 벌였습니다. 저는 한옥이 단순한 미적 요소를 넘어 기능적으로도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다고 주장했어요. 반면 마리아는 미학적 완성도가 뛰어나긴 하지만 구조적 견고함은 현대 건축이 더 우수하다며 반박했죠. 저는 흥분한 채 손짓을 더하며 설명했습니다. 마리안, 한옥의 곡선 지붕을 봐. 단순한 디자인이 아니라 비바람을 효과적으로 분산시켜 건물의 수명을 연장하는 과학이 숨어 있어.
그리고 기둥과 들보의 연결 방식은 못 하나 없이도 수백 년을 유지할 수 있는 내진 구조야. 자연의 원리를 그대로 반영한 최고의 설계라고 생각하지 않아? 그날 마리아는 말없이 대청마루 기둥을 쓰다듬으며 한참 동안 생각에 잠겼습니다. 마치 한옥이 가진 오랜 시간의 지혜를 직접 체험하려는 듯했죠. 그날 마리안이 한옥의 창호문을 부주의하게 다루다 실수로 한지를 찢어버린 겁니다. 우리는 깜짝 놀라 어쩔 줄 몰랐어요. 현대 건축물이라면 유리창 하나 깨진 것과 같겠지만 전통 가옥의 섬세한 조형미 속에서 한지가 찢어진다는 것은 마치 살아있는 집의 숨결이 멈춘 듯한 느낌이었죠. 당황한 우리는 주인 할아버지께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그런데 할아버지는 전혀 화를 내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미소를 지으며 조용히 말씀하셨죠. 아가씨, 한옥은 사람하고 똑같아요. 세월이 지나면 주름도 생기고 때로는 상처도 입지. 하지만 다시 고치면 돼요. 자, 같이 해봅시다. 그렇게 우리는 직접 한지를 붙이는 작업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할아버지는 한지와 풀을 가져와 손수 시범을 보이셨고, 우리도 따라하며 조심스럽게 찢어진 부분을 메워나갔습니다. 단순한 보수가 아니라 한옥이 어떻게 숨쉬는 집인지 몸소 체험하는 순간이었어요. 유리가 깨지면 교체해야 하지만 한지는 찢어져도 다시 덧붙여 쓸 수 있는 살아있는 재료였습니다. 그날 밤 마리안과 저는 대청마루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녀가 조용히 말했어요. 한옥이 사람과 같다는 말, 이제야 이해가 돼. 우리는 현대 건축에서 항상 완벽함을 추구하지만 이 집은 불완전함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다시 치유할 방법을 알고 있잖아. 정말 놀라워. 그녀의 말을 듣고 저 역시 깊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현대 건축은 무조건적인 강함과 단단함을 추구하지만 한옥은 유연함 속에서 지속 가능성을 찾고 있었던 것이죠. 며칠 후 또 다른 사건이 있었습니다. 마을에서 열린 작은 축제에서 저는 한옥 수리 전문가이자 목수인 박 선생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는 한옥을 단순히 건축물이 아니라 생명을 가진 존재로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는 한옥을 수리할 때마다 그 집의 이야기를 듣는다고 했습니다. 그날 밤 박 선생님과 함께 낡은 한옥을 손보던 중 오래된 나무 기둥 하나가 심하게 휘어져 있었습니다. 저는 그것을 바꾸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했지만 박 선생님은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이 나무가 휘어진 건 단순한 손상이 아니라 세월과 환경에 적응한 결과예요. 바꾸는 게 아니라 이 나무가 다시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는 휘어진 부분을 보완할 작은 나무 조각을 조심스럽게 덧대어 수리했습니다. 그러자 기둥은 마치 새로운 숨을 불어넣은 듯 단단해졌죠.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한옥은 단순히 튼튼하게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흐르면서 스스로를 치유하고 더 단단해진다는 것을요. 그리고 또 하나의 특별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저는 한옥의 작은 방에서 숙박하며 밤을 보냈습니다. 한옥은 외부의 소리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여 바람이 한지 문을 스치는 소리, 대청마루를 지나가는 발자국 소리, 멀리서 들려오는 개울물 소리가 선명하게 들렸어요. 마치 자연과 하나 되어 숨 쉬는 공간 속에 들어와 있는 듯한 느낌이었죠. 이 경험을 통해 저는 한옥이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그 자체로 하나의 생명체처럼 느껴졌습니다. 그 안에서 저는 도시에서 잊고 지냈던 고요함과 자연의 소리를 다시금 듣게 되었어요. 한옥에서의 밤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모든 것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공간에서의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 어느 저녁, 우리는 대청마루에서 차를 마시며 한옥의 매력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대문이 조용히 열리더니 낯선 노신사가 들어오셨습니다. 주인 할아버지는 놀라는 우리에게 웃으며 말했어요. 이분은 이 집의 옛 주인이셨던 분이야. 가끔 이렇게 들러서 집이 잘 있는지 살펴보시곤 하지. 우리는 깜짝 놀랐습니다. 노신사는 조용히 마당을 둘러보시더니 대청마루에 앉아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어린 시절 이 집에서 자랐던 기억, 가족들과 함께했던 따뜻한 순간들, 그리고 한옥이 지닌 가치에 대해 말이죠. 그의 눈빛에는 애정과 그리움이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조용히 말했어요. 이 집은 단순한 건축물이 아니라 누군가의 삶과 기억이 녹아있는 공간이구나. 건축이란 결국 이런 것 아닐까? 사람과 함께 살아가는 집 말이야. 그 후로 저는 한옥의 구조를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졌습니다. 단순한 건축물이 아니라 인간처럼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깊어지고 풍성해지는 존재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세 가지 사건을 통해 저는 한옥이 단순한 전통 건축이 아니라 인간과 자연, 그리고 시간과 함께 성장하는 공간이라는 점을 배웠습니다. 그것이야말로 한옥이 현대 건축이 배워야 할 가장 중요한 가치가 아닐까요? 그날 밤, 우리는 마당에서 희미한 그림자를 보았습니다. 마리안이 조용히 속삭였어요. 저기, 저거 고양이 아니야? 우리는 조심스럽게 다가갔습니다. 달빛 아래에서 보니 마당 한가운데에 앉아있는 검은색의 날렵한 동물이었습니다. 얼핏 보면 길고양이 같았지만 무언가 달랐어요. 눈빛이 날카롭고 몸집은 보통 고양이보다 약간 작은 듯 싶었어요. 주인 할아버지는 우리를 보며 빙그레 웃으셨습니다. 고양이가 아니라 살길세. 산에서 내려온 모양이군. 마리안과 저는 깜짝 놀랐어요. 마치 고요한 밤, 야생과 문명의 경계에서 마주한 특별한 손님 같았습니다. 살은 오랫동안 우리를 지켜보았습니다. 마당의 돌을 천천히 밟으며 한옥의 구조를 살펴보듯 움직였어요. 가끔 이렇게 내려와 자리를 살펴보는 듯 했습니다. 그 순간 마리안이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살길아, 아시아 지역에만 있는 동물인가?
나도 호기심이 생겨 살게 대해 찾아보았습니다. 지금은 멸종 위기라 흔하게 볼 순 없지만 한국의 고양이과 동물 중 유일하게 남은 야생고양이과 동물이라고 하네요. 살은 높은 산속에서 주로 살지만 가끔 인가 근처로 내려와 사냥을 하거나 영역을 탐색한다고 했어요. 우리 앞에 살도 이 집이 안전한지 확인하려 온 것일까요? 살은 한옥의 기둥을 한번 휘어보더니 조용히 마당을 가로질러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마치 이곳의 일부였던 것처럼 흔적도 없이 말이죠. 마리아는 감탄하며 말했어요. 이 집은 정말 자연과 함께 숨쉬는 공간이네. 야생동물도 스스럼없이 드나드는 걸 보니 한옥이 자연의 일부라는 게 실감나. 저는 그 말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현대 건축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조화로운 순간이었죠. 한옥은 그저 사람이 사는 집이 아니라 자연과 생명들이 함께 살아가는 공간이라는 사실을 살기 직접 보여준 듯 했습니다. 한옥에서 경험한 감정은 저를 깊이 흔들었습니다. 이곳에서는 시간의 흐름이 다르게 느껴졌습니다. 바쁜 도시 생활에서는 느낄 수 없었던 여유와 고요함이 이곳에는 있었습니다. 저는 늘 복잡한 도심 속에서 빠르게 흐르는 시간에 익숙해져 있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스마트폰 알림부터 확인하고 하루 종일 분주한 일상에 쫓기며 살아갔죠. 하지만 한옥에 머무는 동안 저는 처음으로 시간이 천천히 흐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녁이 되면 대청마루에 앉아 하늘이 붉게 물드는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바람은 한지 문을 살며시 흔들고 멀리서 들려오는 새소리와 바람에 나무잎이 스치는 소리가 어우러졌습니다. 그 순간 저는 언제인지 기억나지도 않는 한때 느꼈던 고요함과 평온함을 떠올렸습니다. 언제부터 이렇게 바쁜 삶에 익숙해졌을까? 한옥의 자연스러운 소리와 따뜻한 온기는 저를 다시 어린 시절로 데려갔습니다. 바쁜 일상에 지쳐가던 제 마음은 점점 풀어졌고 이곳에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특히 온돌 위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던 그 순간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나무의 결이 드러난 천장과 따뜻한 바닥의 감촉은 단순히 편안함을 넘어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곳에서 저는 진정한 쉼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가 한옥에서 느꼈던 감정은 단순히 저만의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누구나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추고 싶은 순간이 있죠. 한옥은 그런 우리 모두에게 자연과 함께 숨 쉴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여러분도 한옥의 따뜻한 온기와 고요한 순간을 경험해 보세요. 분명히 여러분의 마음도 저처럼 조금 더 가벼워지고 따뜻해질 것입니다. 저는 더 이상 현대적인 건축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닌 사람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공간을 만들고 싶다는 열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한옥을 단순한 전통 건축물이 아닌 삶의 철학으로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이곳에서 느꼈던 감정, 자연과의 일체감, 그리고 고요한 행복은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깨달음이 되었습니다. 이 감정은 단순히 일시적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을 떠난 후에도 저는 여전히 그 아침의 햇살과 바람을 떠올리며 한옥에서 배운 지혜와 감동을 제 건축 철학에 녹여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옥을 통해 이런 감정을 느낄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이 전통 건축이 가진 진정한 가치가 아닐까요? 한옥에서의 경험은 단순히 건축적 감탄을 넘어 저희 삶과 감정 깊숙이 스며들었습니다. 현대 건축이 배워야 할 친환경 설계의 모범입니다. 온돌과 대청마루의 독창적인 구조는 계절에 따라 스스로 온도를 조절하며 나무와 한지 같은 자연 재료는 환경을 해치지 않고도 사람들에게 따뜻한 온기를 전해줍니다. 한옥의 구조는 과학적 원리에 기반하여 설계되었으며 단순히 아름다운 외형만이 아니라 삶의 철학까지 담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건축가들이 한옥을 최고의 지속 가능 건축물로 평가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한옥은 우리에게 자연과 공존하는 삶의 방식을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춰서서 자연과 함께 숨쉬는 이 전통 공간에서 진정한 쉼과 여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한옥이 가진 진정한 가치이며 우리가 앞으로 지켜나가야 할 소중한 유산입니다. 한옥에서의 경험은 저에게 단순한 건축 탐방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삶의 본질에 대한 깊은 깨달음을 가져다 준 시간이었죠. 저는 프랑스에서 태어나 현대적이고 세련된 건축 양식 속에서 자라왔습니다. 항상 새로운 기술과 혁신적인 디자인을 추구하며 살아왔죠. 하지만 한옥에서의 경험은 저에게 진정한 건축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했습니다. 한옥에서 배운 가장 큰 교훈은 건축은 단순히 구조물을 짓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자연과 공존하는 공간, 삶의 여유를 느낄 수 있는 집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의 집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저는 더 이상 화려한 디자인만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삶의 질을 높이는 공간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옥이 제게 가르쳐준 이 깨달음은 앞으로 제 건축 인생의 중심 가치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도 한옥을 통해 삶의 진정한 의미를 발견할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공간에서 살아본 적이 있나요? 언제 마지막으로 자연의 소리에 귀 기울여 봤나요? 혹시 한옥처럼 여러분의 삶 속에도 자연과 함께 숨 쉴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지 않으신가요? 한옥에서 느꼈던 따뜻한 온기나 자연과의 조화로움을 경험한 적이 있다면 여러분의 이야기를 댓글로 나눠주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관심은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컨텐츠로 다시 찾아뵐 예정이에요. 기대되시죠?
놓치지 않으려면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